안녕하세요. 지난 시간 정상 배뇨에 이어서 정상 배변에 대해서 이번 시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 배변의 기전에 대해서는 20년도에도 그렇고 21년도에도 그렇고 묻는 문제가 국가고시에 출제되었어요. 자, 정상적인 배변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정상적인 위장관의 기능이 먼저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내용물이 있어야 돼요. 직장의 팽창, 내용물에 대한 감각, 적절한 수분의 섭취, 그리고 수의적인 괄약근을 조절할 수 있는 능력, 배설물로 적절히 채워진 직장, 이런 여러 가지 생리적 요인이 있어야 우리가 배변이 원활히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자, 배변의 기전을 이제 자세하게 살펴보면 하행 결장에 일단 내용물이 있어서 부글부글 하면서 밑으로 내려가는 움직임이 있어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대변이 직장으로 들어가야 되고, 그러면 직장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부교감신경을 자극을 합니다. 그럼 부교감신경이 자극이 되면 내항문 괄약근이 이완이 되고 마렵다부터 시작해서 이제 못 참겠다 뭐 여기까지 가는 단계죠, 그죠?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화장실에 가서 복근 하고 수축, 횡격막의 수축과 복근의 수축으로 힘을 주면 외항문 괄약근이 이완이 되고 배변이 일어나죠. 자, 우리 배뇨의 기전과 마찬가지로 배변의 기전도 이렇게 부교감 신경에 의해서 자동으로 일어나지만 정말 밖으로 딱 나와야 되는 시기에서는 이 수의적인 조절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대변 같은 경우에는 수의적 조절로 너무 많이 막다 보면 장은 이제 컨트롤이 되어서 배변의 그 욕구를 상실하게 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너무 많이 참아버리면 안 되죠. 자, 세 번째 보시면 위대장 반사라는 게 있습니다. 위대장 반사는 그러니까 우리가 밥을 먹으면 위에 음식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반사로 어디에 저 끝에 있는 그 직장, 대장 이 부분에 집단적인 움직임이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들어오니 나가라 이렇게 이제 그 반사 반응이 시작이 되는 거죠. 집단 운동을 유발해서 장의 내용물이 아래로 보내집니다. 이 얘기는 배변을 하려면 일단 식사를 해야 되고, 식사를 하면 장의 운동이 원활하게 일어나니까 그때를 놓치지 말고 화장실을 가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죠? 자, 그리고 우리가 배변을 하려면 힘을 좀 줄 수 있어야 돼요. 그죠? 자, 힘을 주는 거를 이제 발살바 maneuver라고 하는데, 발살바라는 거는 우리가 이제 쉽게 해보면 숨을 한 다음에 코와 입을 막고 하고 힘을 주는 거죠. 그죠? 자, 그렇게 하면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죠? 자, 그럴 때 횡격막은 수축이 되고 성대문은 닫혀서 배 근육을 수축하면 이제 복강의 압력이 높아지면서 배변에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배변 중에 복부와 흉곽 내 압력이 4배에서 5배 정도 증가해서 순간적으로 심박출량이 감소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심장 질환이 있는 사람은 이렇게 발살바 maneuver로 힘주는 거 안 되고, 변비 있으면 안 되고, 그죠? 문제를 일으킬 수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이제 그 순간적으로 심박출량이 감소가 되었다가 배변 후에 다시 압력이 감소되면서 갑자기 심장으로 많은 양의 혈액이 들어오면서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금기는 이제 심혈관 질환이나 이런 질병이 있을 때 뭐를 주의해야 된다고요? 하고 힘주는 발살바 maneuver는 주의를 해야 된다. 그죠? 자, 그리고 배변은 배뇨와 달리 뭐 하루에 몇 번 봐야 된다 이렇게 정해져 있는 건 아닙니다. 자, 배변은 그 사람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죠. 정상적인 배변의 주기는 없어요. 그래서 하루에 2, 3회 보지만 특별히 문제가 안 되고 뭐 이상이라고 할 수 없는 상황이 있으면 뭐 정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일주일에 한두 번 보지만 특별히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면 그것도 정상이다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상적인 배변의 주기를 딱 끊어서 얘기하긴 힘들다. 자, 정상적인 변의 형태는 갈색이죠. 예, 검정. 검정색이라는 거는 뭔가 이제 출혈이, 위장 출혈이 있다는 거고요. 그죠? 뭐 이런 색깔이 나면 비정상이라고 볼 수 있어요. 독특한 냄새 아시죠? 똥냄새는 당연히 날 수 있지만 썩은 냄새가 난다. 이건 이제 뭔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고요. 특히 이제 식이섬유를 이제 약으로 된 걸 많이 섭취를 하면 좀 이런 냄새가 날 수도 있습니다. 고형 정도, 부드러운 고형이 정상인데 너무 딱딱하거나 너무 묽거나 이거는 비정상이죠. 모양, 원형, 원통 형태로 떨어지는 게 정상인데 형태가 없거나 리본처럼 가늘게 떨어지거나 뭐 이렇게 그 동글동글하게 떨어지거나 이런 것들은 문제가 있어요. 그렇죠? 성분,